안녕하세요, 아르일랑입니다. 네, 오, 엄청 춥죠. 오늘 월요일 시작인데 오, 날씨 너무 추운 것 같아요. 네, 근데 암막 커튼 <laughs> 소개를 해드리면 되는데 저희가 내일부터 계속 있거든요. 암막 커튼은 오늘은 암막 커튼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많이 활용이 되는 데일리 커튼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오늘의 혜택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오늘 혜택 저희 라이브 특가 잘 설정되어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판매되는 기본 가격이 있습니다. 그 가격에서 십 퍼센트 낮아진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리니까 어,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방송이 있어요. 요 시간에 들어온 상품들은 전부 다 라이브 특가가 설정이 되어져 있어요. 지금 저희가 거실용 커튼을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이니까 요 커튼만, 유로스 커튼만 할인이 되는 게 아니고 차르르 커튼은 항상 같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르르 커튼 주문하시고자 하실 때는 오전 열한 시에 들어오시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는 점 먼저 안내를 드리고, 어, 그리고 소식 동의하시게 되면 오 퍼센트 할인 쿠폰도 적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그리고 이 시간 안에 주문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 주문권까지는 제가 사은품도 챙겨서 보내드릴 텐데, 사은품 오늘은 뭘 준비했나요, 실장님? <laughs> 네, 오늘, 오늘도 티코스터 아이디당 한 장씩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요런 게 나갈 수도 있고요. 요런 게 나갈 수도 있어요. 여러 건 주문하셔도 몇 장 나가는 건 아니고 아이디당 한 개 제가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인증 같은 거 남겨주시지 않아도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네, 그리고 어, 베스트 리뷰 이벤트도 있습니다. 한 달에 세 분 선정해서 만 포인트 드리는 행사도 계속 진행하고 있거든요. 보통 뭐 삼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만 포인트 드리는 행사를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 올려주실 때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르일랑 그 라벨 사진 같이 첨부해 주시면은 조금 더 당첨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저희가 선정을 할 때 여러 건의 리뷰가 있, 있지만 라벨 사진이 있으면은 조금 더 가산점이 붙으니까 그런 점도 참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품 소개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유로스 데일리 커튼이고요. 암막 커튼을 많이 찾으시게 될 텐데, 바람 때문에 암막 커튼을 지금 계절에는 많이 찾으시게 될 텐데, 이제 화, 목, 금 이렇게 삼 일 동안 또 암막 커튼 소개해드리는 날이 있고, 오늘은 또 특별하게 색깔에 대한 부분을 많이 선, 어, 설명을 드리려고 유로스 커튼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미드센추리풍이라고 했나요? 네, 미드센추리풍. 실장님께서 그 기-, 디자인을 기획을 할 때 디자인 실장님이거든요. 어떠한 컨셉을 가지고 그 컨셉이 명확해지면은 그걸 제품으로 구현을 하도록 그렇게 제품이 처음에 기획 단계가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색감이 뚜렷한 것이 미드센추리풍의 가장 기본적인 모토인데 그, 그 모토에 가장 적합한 커튼이 유로스 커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은 제가 아무래도 얼굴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밝은 톤으로 표현이 되지만은 제가 살짝 빠져가지고 색감을 조금 더 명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은 노란색, 뭐 파, 연블루 컬러이면 연블루 컬러, 이런 식으로 좀 명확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상품이 특징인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노란색의 이 색감을 그대로 담아있는 커튼이 유로스 커튼 옐로우 커, 옐로우 색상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왜 색깔에 대한 부분을 강조를 해드리냐면은 아이들 방이나 아이들 방이나 혹은 뭐 유치원이나 관공서 뭐 요렇게 구성을 해놓고 뭐 룸, 상담을 하는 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블루빛이 돌도록 하고, 아이들이 있는 공간은 또 노란빛이 돌도록 하고, 여, 여자 아이들 위주로 되어져 있는 방 같은 경우에는 또 핑크색 빛으로 하고, 요렇게 구분을 딱딱딱딱 지어주게 되는데, 거실용 커튼 같은 경우에는 살짝 톤 다운된 톤이 있다든지 무늬가 있다든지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 약간의 차이로 어, 그 원하시는 공간에, 아, 원, 공간에 원하시는 컬러감을 딱 구현하기가 어려운 순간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거실용 커튼들 보시게 되면은 뭐 문양이 살짝 패턴이 있다든지 광택이 느껴진다든지 그런 걸 놓았을 때 같은 옐로우, 같은 블루 컬러를 하더라도 느낌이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색감을 뚜렷하게 표현을 할 때는 지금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유로스 커튼이 가장, 가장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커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옐로우 커튼, 옐로우 색상은 옐로우 색상으로 이렇게 구현이 되어져 있고, 뒤에 되어져 있는 커튼이 연블루 컬러입니다. 연블루 컬러는 연블루 컬러로 구현이 되어져 있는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빠져서 잠깐 또 보여드릴게요. 빠지면은 조금 더 색감이 명확해지니까. 네, 요게 연블루 컬러입니다. 요것도 같은 컬러감인데 지금 이렇게 모아져 있기 때문에, 커튼이 이렇게 모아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색감이 표현이 되는 거고, 요거를 이렇게 땡, 지금 중간에 걸려가지고 잘 안 당겨지지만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은 색감은 연블루 컬러로 나온다는 점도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블루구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단풍마미님 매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요요님은 암막은 싫은데 이 커튼은 또 바람은 어느 정도 막아지나요? 아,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지금 계절에는 딱히 추천드리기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바람이 많이 세차게 들어오잖아요. 그냥 가벼운 바람 정도는 어떠한, 어떠한 원단을 한 장을 걸어두어도 어느 정도 막는 역할은 충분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커튼도 뒷면이 이렇게 밀도가 높은 원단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바람은 막아줄 수 있어요. 하지만 암막 커튼은 아니기 때문에 암막 커튼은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비, 바람을 막는 역할로 원하신다 그러면은 어, 완벽 암막 커튼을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계절에는 방풍 효과를 거두는 커튼, 커튼이라고 소개를 해드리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요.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 가벼운 바람 정도는 충분히 막습니다. 원단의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막을 수는 있고요. 그리고 진짜 바람의 역할, 바람을 막는 역할을 필요로 하시는 기능성을 찾으신다면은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요럴 때 한번 찾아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수요일 날도 방송이 가리개 커튼이 있는데 뭐 잠깐 보여드릴 수 있는 또 방풍 커튼도 있으니까 또 알람 설정 하셔가지고 한 번씩 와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삼사이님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옐로우 컬러도 보여드렸고 블루 컬러도 보여드렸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잠깐 이동을 해서, 아, 요 어차피 이쪽 소개를 해드리면서 요걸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커튼을 하실 때 세로를 정하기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특히나 창틀, 이런 창틀이 있는 경우에는 지금 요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면은 요 정도의 핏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센티미터 내리는 것도 괜찮고요. 제 기준에서는 한 십 센티미터만 내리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요렇게 십 센티미터만 딱 내리면은 딱 귀여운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길어지면은 살짝 단이 안 맞는 듯한 느낌이 생기기 때문에 창틀이 있으면은 창틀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내리는 정도로, 뭐 한 그렇게 되면은 레일에 단다 그러면 한 십삼 센티미터 뭐 요 정도 나오게 될 텐데 적당합니다. 지금 이십 센티미터도 적당해 보이잖아요. 요 정도 내리시는 것이 가장 좋고, 창틀에 그냥 맞, 다 바로 맞닿는 기준. 그러니까 요렇게 맞닿는 기, 여기서 바로 여기 요렇게 설치를 하게, 하게 되면은 여기는 닿으면은 형상기억 한 것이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니까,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니까 덜 예뻐요. 그래서 그럴 때는 한 삼 센티미터 띄우시는 게 맞습니다. 창틀 바깥쪽에 설치를 하는 거라면은 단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내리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창틀보다 이렇게 짧게 연출을 하게 되면 창틀 밑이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런 거는 딱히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창틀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살짝 내려오거나 아니면 살, 창틀에 마-, 맞닿는 구조를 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주문을 도와드릴 때 전화를 꼭 전화를 드리고 사이즈를 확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 사이즈 설명에 대한 부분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제작을 하기 때문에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상담원분이 전화하지 않아요. 제가 다 전화를 드려가지고 상담해드리고 제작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상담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교육을 받고 설명을 드리는 형태가 보통이기 때문에 커튼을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바로 정확한 치수랑 이런 거를 설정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커튼이라는 것이 워낙 부피가 크고 크, 어, 가격대도 어느 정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또 있고 하다 보니까 실패하면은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실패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움을 드리니까 걱정하지 않고 주문하셔도 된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홀리님, 홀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로 사백사십이면, 아, 지금 제가 계산기가 없어가지고 정확하진 않은데 열넉 자, 열여섯 자, 열여섯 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열여섯 자. 사백육십까지가 아마 열넉 자까지, 열넉 자가 되는 범위일 텐데, 열여섯 자 하시게 되-, 열, 열여섯 자가 더 튼튼하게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사백사십 되는 공간이라면은 열여섯 자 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제가 지금 머릿속에서 계산을 한 거라 가지고 틀릴 수는 있지만, 만약에 제가 좀 전화를 드렸을 때 뭐 한 치수 더 업되는 거를 주문을 해주셨다 그러면은 제가 그 비용만큼 되돌려 드리고 낮은 치수로 보내드릴 수도 있고, 고객님께서 잘못 선택을 하셔가지고 좀, 어, 오버 스펙이 아니고 이제 낮은 스펙으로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 또 추가되는 금액이 이, 삼천 원 밖에 안 되거든요. 그거 송금 받고 또 한 치수 업되는 걸로 보내드릴 수도 있으니까 제가 전화 드릴 때 모든 거는, 어, 변경도 가능하다는 점, 사이즈도 변경 가능하고 옵션 설정하신 것도 변경 가능하다는 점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제가 이쪽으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유로스 커튼의 가장 많이 나가는 컬러인 아이보리 컬러랑 베이지 컬러를 보여드리게 될 텐데, 아이보리랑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색감이 뚜렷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화면에 잡히나요? 어, 잡혔네요. 보시게 되면 지금 요게 아이보리고 요게 베이지입니다. 베이지고, 보통 아이보리라 하게 되면은 요 색감이 맞는데, 제가 단순하게 비교해 드리고자 요것도 아이보리거든요. 요거는 누오베라는 일상 암막 커튼의 아이보리입니다. 근데 지금 같이 놓고 같은 컬러라고 제가 아이보리 아이보리라고 설명을 드리지만, 원단이 가지는 그 특성 때문에 색감이 조금 더 뚜렷한 그 아이보리 컬러의 아이보리 컬러라는 이름 명칭에 맞는 컬러감을 구현해내는 것이 유로스 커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노오베 커튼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암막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같은 아이보리 컬러라 하더라도 톤이 다운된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색감이 있으시다, 있으시고 그 색감을 표현하고자 하는 공간에 딱 설치를 하신다, 그걸 원하신다 하실 때는 유로스 커튼이 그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다른 컬러, 어, 이름이 같으니까 아이보리 컬러면은 의뢰 이 색상이겠지 생각을 하셔가지고 커튼을 주문하시면 안 돼요. 꼭 저희 아르일랑에서 주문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고객님께서 직접 색상표를 오프라인에서 보시는 게 아닌 이상 같은 아이보리 컬러라 하더라도 이름만 같지 색감은 다 다릅니다. 그 원단이 지니는 방향성, 어떠한 표현을 하고자 하는 그 방향성에 따라 가지고 어, 실의 굵기, 그리고 중간에 들어간 암막실이 있는지, 혹은 암막지가 있는지, 혹은 그 밀도가 높은지 밀도가 낮은지 뭐 요런 여부에 따라 가지고 색감은 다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색감을 가장 뚜렷하게 표현하기를 원하실 때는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유로스 커튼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건 아이보리 컬러고 베이지 컬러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보통 집에 거실 쪽에 화이트 컬러, 화이트로 홈 스타일링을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신 분들, 홈, 홈 스타일링을 차르르 커튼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신다 그러면은 겉에 커튼, 암막 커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암막 커튼까지는 필요 없다, 그냥 가벼운 커튼이 필요하다 하실 때는 다른 컬러보다 아이보리 컬러 요거 선택을 하시는 경우 상당히 만족도가 높다는 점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얀색 하얀색 구성하게 되면은 너무 하얀색의 느낌이 강하지, 강하기 때문에 살짝 미색, 그러니까 아이보리 톤을 딱 주면서 포인트를 주는 것도 살짝의 느낌을 달리하는 것도 좋고, 베이지 색상을 두어가지고 좀 더 따뜻한 톤을 연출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 병원인데 방염 가공 되나요? 아, 병원이세요? 병원에 근무하신다 그러면 방염 가공 해드려야죠. 방염 가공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가격에서는 방염 가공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톡톡 문의로 꼭 주셔야지 제가 견적을 드릴 수가 있어요. 방염 가공은 별도로 문의 주시면은 해드릴 수 있다는 점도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사이즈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 될 텐데, 지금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 지금 다 민자 타입이에요. 제가 민자 타입을 소개를 해드리, 이제 중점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원단에 어, 이제 약 한 가지 아쉬운 점, 이음선이 생기게 됩니다. 이음선이 생기게 되는데, 나비주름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이음선이 생기게 되는데, 지금 민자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백사십 정도에서 이음선이 하나씩 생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사백이십 센티미터라면은 왼쪽 편 한, 어, 왜, 오른쪽 편 한쪽, 왼쪽 편 한쪽, 요런 식으로 반폭만 이음선이 생기게 돼요. 그렇게, 그렇게 제작이 되거든요. 근데 이음선이 생겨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는 형상 가공, 형상기억 가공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맞닿았을 때 여기서 이음선이 생기게 되거든요. 커튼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근데 형상기억을 구울 때 이 안쪽으로 이렇게 숨어 들어가게끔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음선이 맞닿는 부분이 생긴다 하더라도 명확하게 표시가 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형상기억 가공이 그래서 중요한 거거든요. 제가 이쪽에서 잠깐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음, 음, 여기 지금 유로스 커튼은 아니지만 요걸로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을 이쪽으로 와주셔야 돼요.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는 게 좋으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게 누오베라는 디자인의 일상 암막 커튼인데 이음선이 생기는 커튼입니다. 어디 있는지 모르시겠죠? 딱 봐도. 요거는 나비주름이라 가지고 칠십 센티미터의 간격으로 생기게 되는데 표현이 안 되실 겁니다. 그 이유가 나비주름 때문만이 아닙니다. 여기 형상기억 여기 통통하게 꾸었는데 여기 요 부분, 요런 부분에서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요거는 원단이 큰 폭이 더 좋고 좁은 폭이 더 나쁜 원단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각각 원단이 가지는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키가 큰 원단, 키가 작은 원단, 그리고 가공을 할 때 어떠한 가공을 넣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음선이 생기게 만들 수도 있고 이음선이 안 생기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음선이 생긴다 하더라도 형상기억 가공이 기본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는 일부러 찾을래야 찾을 수는 있겠지만 명확하게 표시가 되지 않아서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제가 확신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형상기억 가공을 기-, 형상기억 가공을 기본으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아르일랑은 고객님한테 가장 예쁜 거를 보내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커튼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구매를 해놓게 되면은 이사 가기 전까지는 무조건 사용을 하실 거고, 만약에 이사가를 가셨는데 가로 사이즈는 잘 맞고 세로 사이즈는 조금, 조금 조정하면 된다, 그럴 경우에는 뭐 이, 삼 년 지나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수선 비용 약간은 발생은 하겠지만 그 비용만 받고 수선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주 아주 오래 쓰시게 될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형상기억 가공을 해야지 예쁩니다. 형상기억 가공을 하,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뭐 요렇게 통통한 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민자 타입만 하셔도 충분히 만족을 하실 거고, 만약에 형상기억 가공 할지 안 할지를 여쭤보게 되면은 고객님들께서는 가격적인 부분 때문에 형상기억 가공 안 하시는 걸로 <laughs> 선택을 하실 거예요. 근데 커튼을 고객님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만들고 또 고객님들한테 보내드리는 입장에서 안 한 것보다 한 게 훨씬 예뻐요. 훨씬 예쁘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 아르일랑은 고객님한테 예쁜 걸 보내드리고 싶기 때문에 형상기억 가공 할지 안 할지를 여쭤보지 않습니다. 무조건 기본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뭐 두께감이 두꺼운 커튼 같은 경우에는 형상기억 가공을 기본으로 하지만 요렇게 요런 하늘하늘한 요런 커튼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 넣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형상기억 가공을 안 하는 커튼, 얇은 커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형상기억 가공을 안 하는 얇은 커튼, 요게 만드는 것 중에 제일 얇은 커튼인데, 형상기억 가공을 안 하게 되면은 상단이 지금 나비주름이 잡혀 있다 하더라도 아랫단이 지금 여기는 좁게 되어져 있고 여기는 넓게 나오고 여기도, 여기도 또 이렇게 되고, 상단은 예쁩니다. 상단은 그냥 상단은 이렇게 보면 예쁘거든요. 예쁜데 형상기억 가공을 안 하니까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는, 여기는 나오고 여기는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형상기억 가공을 한 것이 훨씬 더 예쁘기 때문에 저희 아르일랑은 형상기억 가공을 기본으로 한다 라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자타입 주문을 하시려면은 만약에 삼백 센티미터 되는 공간이다 라고 하시게 되면은 사백오십 센티미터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곧 사백오십 개, 수량도 사백오십 개로 바꾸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주문하시면은 가장 만족도가 높은 피스로 연출하실 수가 있으실 거니까 일 점 오 배만 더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민자 타입은. 그리고 나비주름 타입은 플러스 이십 센티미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이십 센티미터를 더 하는 것이 조금 더 튀어나오게끔 그렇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설치하는 공간에서 조금 더 넉넉하게 되어야지, 나비주름 같은 경우에 쫙 당겨도 살짝 이렇게 오므라들거든요. 상단에 나비주름이 힘있게 잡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 벌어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중간에 맞닿는 부분에서 조금 더 주름지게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비주름은 플러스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사이즈 선택을 하시는 것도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저희는 고객님들께서 저도 커튼을 구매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폭이라는 단어, 폭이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기가 어려울 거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가로 일 센티미터당 가격입니다. 세로는 그 가격 요소에 반영이 되지 않아요. 보통 커튼들이 뭐 백, 백오십을 넘고 보통 이백오십 이하에서 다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 이하에서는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로 길이에 대한 부분에 대한 가격적인 차이는 없고 가로 일 센티미터당 가격이니까 그 점만 생각을 하시고 주문을 해주시면은 바로바로 가격도 확인하니, 확인이 가능하니까 어렵지 않게 주문이 가능하실 수 있다는 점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요요님 때 톡톡 주시면 됩니다. 톡톡 주시면은 방염 가공에 대해서 견적 드리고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또, 어, 병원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굳이 형상기억까지, 가공까지는 안 해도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단을 그냥 아일렛 타입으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다 가능합니다. 방염 가공 가능하고 아일렛 타입도 만들 수 있고, 봉에다가 바로 끼울 수 있게끔 해가지고 그냥 진짜 플랫하게 그냥 주름 없이 평평하게 펼쳐진 형태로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부분들에 맞춰가지고 톡톡으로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요님. 네, 그러면은 제가 색감에, 아, 저희 끈도 요거 다 챙겨서 보내드려요. 요것도 기본 구성입니다. 끈도 이렇게 묶으실 수 있도록 다 보내드리니까 어, 괜-, 괜찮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색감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거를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기 조금 많죠? 보여드릴까요? 그래도? 그러면 하나씩 주세요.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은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베이지 컬러입니다. 베이지 컬러. 요거는 연 블루 컬러고요. 이렇게 두 개 놓고 비교하게 되면은 색감 잘 나오나요?
네, 잘 나와요.
네, 네, 요렇게 되고, 요게 옐로우 컬러고요. 요게 레드 컬러. 레드 컬러는 딱 봐도 빨간색으로 딱 보이죠. 그래서 색감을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색감을 딱 구현해내야 되는 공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공간에 선택을 하시면 좋은 게 유로스 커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요게 연두 색상, 연두 색상이고, 요게 그린 색상이고요. 요게 연 그레이 컬러, 연 그레이 컬러는 요렇게 비교를 하자면은 요런 색감. 그러니까 연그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진짜 연그레이를 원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 색상을 그대로 구현한 게 유로스 커튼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찐 그레이는 진짜 진한 그레이입니다. 그냥 딱, 어, 진짜 팩트에 기반한 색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이비 컬러도 완전 네이비, 딱 봐도 네이비 컬러입니다. 제 바지 색깔처럼 딱 네이비 색상이랑 동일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 게 유로스 커튼의 장점입니다. 요거는 오렌지 빛깔.
딱 크레파스에 있는 그 색감이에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딱 표현이 좋을 것 같아요. 딱 크레파스에 있는 그 색감을 그냥 그대로 구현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요거, 요거 딱 봐도 진한 블루처럼 보이잖아요. 그리고 연한 블루를 잠깐 빼서 보여드리면은 이게 연블루고 여기 찐블루입니다. 둘의, 둘을 동시에 놓고 봐도 딱딱 어떤 색감이 어떤 색감인지 딱 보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핑크 색상, 딱 여자아이들 방에 딱 두면은 딱 예쁜 색감으로 보이는 컬러감이고, 이렇게 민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루 컬러가 너무 남자아이들 방에 너무 남자아이들 방처럼 보인다 할 때는 민트 컬러로 살짝 톤을 바꿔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화이트는 완전 화이트고 아이보리는 또 완전 아이보리, 이런 식으로 색감이 뚜렷하다는 것이 특징이니까 유로스 커튼을 선택을 하실 때 미드센추리풍의 분위기를 느껴보고자 하시는 공간이 딱 있으시다면은 거기에 맞는 색감으로 딱 구성을 하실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전체적으로 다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 저희가 월요일 방송 있고 화요일 방송 있고 수요일 방송 있고 목요일 방송 있고 금요일 방송 있습니다. 월요일, 화요일은 거실용 커튼 소개를 해드리고, 수요일은 가리개 커튼 소개를 해드리고, 목요일, 금요일도 거실용 커튼 소개를 해드리게 됩니다. 그 거실용 커튼을 소개를 해드릴 때 차르르 커튼, 오늘은 지금 좀 소개가 부족했는데 차르르 커튼도 항상 같이 구성이 되어져 있으니까 차르르 커튼 주문하시고자 하실 때는 그냥 오전 열한 시에 주문을 하시, 해주시는 게 가장 저렴하게 주문하실 수가 있을 거고, 방송이 끝나고도 한 시간까지는 가격적인 혜택이 유지가 되니까 그 점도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고 내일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 아르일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